9, 10월까지도 나는 바삐 바삐 움직여서 쉴 틈 없이 가신대.
좋네요. 그럼 앞으로의 운기를 또 봐주신다고 하시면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되실 것 같으세요?
3년이고 4년이고 나는 좋다 그러셔. 네, 네, 좋다 그러셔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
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또 2025년 신년 특집으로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어요.
네,
제가 이 인물의 딱 사주만 드려볼 테니까 선생님 워낙 평소에 카리스마 있는 점사로 <laughs> 유명하시니까 그냥 나오시는 대로 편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
오늘 제가 가져와 본 인물은요, 1991년생이시고요.
네. 재주가 많고 한량이고 일부 종사를 못하고 연예인, 기생, 남잔데, 응? 그런 사주팔자시라고 그러세요.
좀 연예인 쪽으로 보이시는 것 같아요.
네, 연예인, 기생, 이렇게 화장을 하면 화사해 보이는 사람.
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사람인가 보네요.
네. 화장을 했는데 빛이 나요. 반짝이를 많이 발랐나 봐. <laughs> 빛이 나는 사람이고, 웃음이 나. 즐겁대. 내 삶 자체가 즐겁다 그러셔. 그리고 말재주가 뛰어나세요, 되게. 예. 지는 거를 너무 싫어하신대. 지는 것도 싫고 나는 내가 가진 이 직업을 나는 최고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해볼 생각이다. 그리고 올해 내년이고 나는 달릴 거야 그래.
네.
한번 두고 봐. 막 이런 거가 엄청 강하게 들어오세요, 이분은.
이분의 그러면 약간 성격이나 성향 같은 거는 좀 어때 보이세요, 선생님?
지는 거를 싫어한대 이분은. 응? 그리고 자존심이 조금은 강하고, 난 남들한테 조금 튀어야 되고,
네네네.
말조심도 조금은 가려가면서 해야 된다. 이런 거가 강하게 들어와, 이 사람은. 응?
네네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좀 승부욕이 있으신.
승부욕이 너무 강하세요. 지는 게 너무 싫대 나는. 나는 지는 거 싫어. 나는 오로지 앞으로만 달려갈 거야. 누가 뭐라고 해도. <laughs> 그 정도로 강하신 분이세요.
아, 그래요? 그럼 이분이 이제 또 새해가 됐잖아요.
예.
올해 을사년 운기를 봐주신다고 하면은 좀 어때 보이세요, 선생님?
예. 이분이 올해 뭐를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어? 지금 하는 거보다 조금 업그레이드 된 거? 뭐를 준비를, 근데 그게 3월, 1월에서부터 시작을 해서, 1월, 2월, 3월에서 4월은 넘지 않는다고 하니까 무슨 뭐를 자꾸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.
일에 대한 거, 뭐 다른 거라기보다 뭐라고 해야 되지? 뭘 자꾸 준비를 한대. 새로운 거래. 그런데.
네네네.
예.
1월생 3월이면 곧이네요, 선생님.
예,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몰라 뭘 자꾸 준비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.
새로운 거를 준비를.
원래 하던 일이래. 원래 하던 일인데 뭘 또 새로운 거를 뭘 준비를 하고 있다고 자꾸 그러고. 몰라, 난 그렇게만 나오는데.
알겠습니다.
예.
그럼 올해 운기가 그래도 좀 이렇게 활성화가 많이 될 걸로 이렇게 보이시는 걸까요?
7, 8월, 8, 9월 엄청 바빠지신다 그래. 예. 어?
좋은 거네요, 그러면.
네. 예. 9, 10월까지도 나는 바삐 바삐 움직여서 쉴 틈 없이 가신대.
좋네요. 그럼 앞으로의 운기를 또 봐주신다고 하시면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되실 것 같으세요?
3년이고 4년이고 나는 좋다 그러셔. 예, 예, 좋다 그러셔요.
되게 운기가 활발하네요.
괜찮으신 거예요. 예.
네네네.
난 끊임없이 달릴 거야. 자꾸 그래. 나는 몰라. 이 사람인가 봐. 이 사람이 나는 끊임없이 달려볼 거야. 이래. 어?
어떻게 보면 그 승부욕이 되게 좋게 작용을 하나 보네요, 이분에게는.
예. 말을 탔는데 앞으로 막 계속 직진을 해요. 어? 누가 따라올까 봐서.
아, 그래요?
<laughs> 어.
그럼 이분은 어느 정도 지금 위치에 올라와 있는 분으로 좀 보이시는 걸까요?
네네.
그럼 그 자리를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.
예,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.
너무 좋네요.
네.
그럼 이분이 앞으로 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쪽이 좀 보이세요, 선생님?
이 사람 마음인가 봐. 나는 별로 주의 안 해도 될 것 같아.
되게 자신감이 있으신 그런 모습이네요.
허튼 모습을 뭘 보여주고 싶지가 않대. 구설 나는 것도 싫고, 내 자신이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기는 하겠지만, 남들한테 안 좋은 모습은 안 보여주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거는 솔직히 들어오지 않아요.
네네. 되게 자기 관리가 되게 똑부러진 사람인가 보네요.
네, 정확하대요. 네.
좋습니다. 그럼 앞으로 향후 몇 년 동안 정말 정상의 자리에서 저희가 계속 뵐 수 있겠네요, 이분을.
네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이렇게 제가 가져와 본 인물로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앞으로 운기가 정말 좋다고 하시니까 저 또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고요.
네네.
이분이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겠지만 앞으로 이제 시청자분들과 한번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